이번에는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남자가 들어오는 징조.
음.
어떤 징조들이 있어요?
난 언제 오던데?
난 모르죠.
보통 남자들이나 여자들이 할 남자가 들어오는 이런 기운이 있을 때는 좀 예뻐지지 않겠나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예뻐지는데 막 병원에 가서 관리를 하지 않아도 약간 조금 빛이 난다든지, 어, 진짜 뭔가 모르게 좀 뽀얘진다든지 좀 그렇게 될 것 같아.
아, 여자들이 좀 이뻐진다?
다이어트를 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붓기가 좀 빠진다든지. 음.
어, 맨날 허벅지 꽂, 꼬집고 있어서 그런가?
어. 근데 진짜 어떠한 인연이 들어올 때는 내가 굳이 뭐 관리를 하지 않아도 무언가 다 기운이 조금 바뀌면서 예뻐지는 것 같아.
아, 그런, 예. 어, 그런 거 있는 것 같아.
음.
맞아요. 내가 봤을 때
나는 지금 관리 중이야.
<laughs> 들어오라고.
어, 나는 병원 가고 있어. 난 관리 중이야.
일단 그런 징조가 있으면 남자들이 들어오는 징조다.
어, 연인 새로운 이제 인연이라든지 이런 경우가 많은 것 같더라.
갑자기 약, 약속이 잡힌다든지 뭐 이런 게 있나요, 혹시?
그런 것도 있지 않겠나. 근데 그렇게 되어야지 누군가를 또 만날 수도 있으니까.
아, 그런 것도 있다.
음, 음,
음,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려면 약속도 갑자기 많아지고 얼굴도 조금 이뻐지고
음. 예뻐지고 뽀얘지고, 그걸 좀 빠지고.
그 붓기가 좀 빠진다.
음.
이런 징조 있으면 남자 잡으세요, 그냥.
바로 잡아야지. <laughs>